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영국 매체 익스프레스 기사 지금 우리 학교는 온조에게 무슨 일이? 그녀가 물린 거야 란 제목의 재미있는 기사와 지금 우리 학교는을 시청한 독일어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육 일째 넷플릭스 전체 순위 일 위에 굳건히 자리 잡고 있으며 오십구 개국에서 일 위를 수성하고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 위권을 유지했으며 영국에서 이 위에서 일 위로, 미국에서 이 위에서 삼 위로 떨어졌습니다. 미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는 대부분 순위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히트하면서 가장 많은 소식을 쏟아내는 해외 언론 중 하나가 영국 언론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국의 유명 매체 익스프레스의 재미있는 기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캐릭터의 운명은 팬들에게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온조에게 무슨 일이? 지금 우리 학교는 넷플릭스를 폭풍으로 몰아넣었고 좀비 시리즈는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학교가 좀비에 의해 점령되면서 한 그룹의 학생들을 따라갑니다. 주연 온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팬들의 관심이 쏠립니다. 온조는 청산의 이웃이자 절친한 사이이며 수혁을 짝사랑하면서도 삼각관계를 형성합니다. 학교가 좀비에 점령당했을 때 그녀는 소방관 아버지에게 배운 지식을 사용하여 친구들의 생존을 돕습니다. 그러나 일부 시청자들은 첫 방송에서 그녀가 좀비에게 물린 것으로 보았고 첫 회를 다시 보니 진료실에서 현주가 온조를 내려치다가 물어뜯는 장면이 있었다. 시리즈 전반에 걸쳐 이것이 언급되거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시즌투를 예고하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다른 시청자들은 온조가 물린 것이 아니라 긁힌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그녀가 물린 것이 아니다. 긁힌 장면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놓쳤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시청자들은 물린 사람은 실제로 양호 선생님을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시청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녀는 물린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물기를 피하다가 손을 다쳤습니다. 다른 팬은 일 화의 부상을 지적했기 때문에 이 장면을 놓치기 쉬웠을 수도 있습니다. 록시섬은 그래서 여고생이 양호 선생님에게 달려들 때 온조를 물지 않았느냐. 그녀가 상처를 보여주지 않는 내내 내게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녀의 부상에 대해 다시 언급하거나 붕대 속 상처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캐릭터는 심각한 부상 없이 시리즈가 끝날 때까지 실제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녀는 반비 또는 하프 좀비일 수도 있다고 추측되었습니다. 이것은 반인간 반좀비를 의미합니다.
어몽스카이는 첫 번째 에피소드 이후에 다시 공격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완전히 나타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감염되거나 좀비의 피가 열린 상처에 들어가려면 물린 후 시간이 걸립니다. 온조는 물리지 않았기 때문에 좀비에 감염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시청자들은 두 번째 시즌이 좀비의 기원과 감염 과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슬프게도 시리즈가 갱신될지 여부를 말하기에는 너무 이릅니다. 다음은 지금 우리 학교는을 시청한 독일어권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아. 솔직히 말해서 이 시리즈에 실망했어요. 지루함. 데릴 딕슨이 필요해. 이 시리즈는 어떻게 주연이 없는 거죠? 이 모든 것은 매우 어렵고 흥미진진한 시나리오이며 아시아 제작에서 종종 견딜 수 없는 걱정스러운 오버액션 없이 연기적인 수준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내 심장을 요동시켰다. 난 죽은 자의 밤 이후로 좀비 팬이야. 그리고 모든 걸 알고 있지. 난 드라마가 기회를 준 줄 알았어. 어젯밤 감기가 너무 심해서 저는 반쯤 침대에 누워 시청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정말 대단해요. 공격과 싸움의 예술처럼 이 변화들, 이 삐걱거리는 소리들 완전 전쟁이야. 가끔 이런 완벽함의 모든 것이 웹툰과 같은지 궁금했습니다. 그냥 와, 마지막 장면에서 눈물을 쏟게 만드는 거야. 아시아 드라마는 많이 본 적이 없지만 제가 본 것은 아주 멋진 드라마였습니다. 옛날 할리우드 스토리는 오랫동안 보기 싫었어요. 저는 별 다섯 개 중 열 개를 줍니다. 이 드라마는 너무 지루하다고 생각했고 너무 많은 이야기들, 긴 시간들, 배우들의 부족한 연기들, 그것들을 제외하면 오히려 순탄했다. 영어 자막이 있는 원본 오디오만 추천할 수 있습니다. 독일어 번역은 그저 잘못되었고 따라서 대화 내용이 건조하고 어설픈 것처럼 들립니다. 드라마의 품질도 상당히 나빠 보이게 만듭니다. 한국 공포 시리즈가 얼마나 좋은지 알고 있다. 좀비 아포칼립스 시나리오는 한국 학교에서부터입니다. 재미있는 등장인물과 흥미로운 발전입니다. 이 시리즈는 한편으론 저속한 클리셰와 다른 한편으론 모든 특징을 가진 추적 가능한 캐릭터에 의해 열기를 느끼게 합니다. 연기력이 아주 좋아요. 아직 안 끝냈지만 계속 볼 것입니다. 이 시리즈는 정말 좋아. 좀비들이 올 때마다 적어도 세 명 이상이 죽는 것 같아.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다. 그러게 부산행은 엄청난 작품이다. 좀비가 계단은 언제부터 올라왔어? 걷는 것은 말이 되는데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은 어떻게 생각해요? 십 년 후에 코로나. 그들이 보여준 게 무엇이었을까요? 와, 최고다. 시즌투가 와야 해.
시리즈는 이제 끝냈어. 이 좀비 시리즈는 직접 좀비라고 말하고 있어. 신사분들, 지난 몇 달 동안 넷플릭스에 대해 제가 흥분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지만 넷플릭스가 아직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어. 완전 최고 시리즈. 어떤 것도 이것을 시청하는 것을 방해하지 말아야 한다. 멋진 좀비들은 정말 좋은 시리즈로 포장되어 있으며 그 캐릭터들은 그저 경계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최고, 최고. 아주 좋은 시리즈야. 캐릭터들이 너무 잘 표현되어 있어. 그리고 내가 좀비 팬은 아니지만 나는 그 이야기를 매우 흥미롭게 생각했다. 오징어 게임이나 마이네임 이후 한국 드라마 영화들을 많이 봐왔는데 저는 그것에 매료되었습니다. 시리즈를 끝내가고 있어요. 처음엔 좀 지루하고 지루한 십 대 좀비 시리즈가 될 줄 알았는데 하지만 저에게 더 좋은 것을 가르쳐 주었고 정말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이걸 보게 되어 기쁘네요. 어쨌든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요. 최고의 좀비 시리즈, 효과와 좀비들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큰 존경심, 개인적으로 저를 조금 혼란스럽게 했던 유일한 것은 항상 꽤 우스꽝스러운 대화들이 많았지. 한 명의 짜증나는 여자애와 나중에 더 큰 빌런이 나타났지. 그리고 이, 삼 년 후에 모임에서 그들의 재미있는 대화도 있었다. 어쨌든 두 번째 시즌에서 만나 뵙게 되면 기쁘겠네요. 글쎄 아주 나빠요. B급 영화, 형편없는 일 차원 연기, 아주 비논리적이고 때로는 비논리적인 과정이죠. 장면과 대화들은 종종 지루하고 우스꽝스러운 것뿐이에요. 긴 호흡 과정들 중 일부는 감각을 잃기도 합니다. 좀비의 분장과 움직임만 좋아. 이 모든 게 세상에 필요로 하지 않는 시리즈야. 두 번째 시즌은 안 봤으면 좋겠어. 한국에서 좋은 시리즈를 보고 싶은 분은 오징어 게임을 보셔야 합니다. 코로나 상황이네요. 내가 처음에 상상했던 것처럼. 이제 모든 에피소드를 다 봤어. 정말 좋은 시리즈야. 시즌투까지 오래 걸리지 않기를. 이런 메가 시리즈는 추천할 수 있어. 두 번째 시즌이 언제 나올까? 그래서 지금 이 시리즈를 끝냈는데 진짜 엄청난 것이 만들어졌다고 말해야겠네요. 어떤 일이 일어나기까지는 물론 한두 편의 에피소드를 보는 시간이 소요되지만 각 시리즈는 서서히 구축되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참을성이 없습니다. 배우들의 모방과 제스처는 매우 잘 만들어졌고 어떤 사람들은 고통이나 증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어떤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대화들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닐 수도 있지만 물론 시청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스스로 결정해야 합니다. 저는 어떤 것들은 정말 잘 만들어졌고 매우 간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양한 관점, 시나리오를 가진 멋진 카메라 전환. 그래서 주로 학교에서 열리기 때문에 우리는 학생들의 일상생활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것이 어떻게 구현되는지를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집단이 형성되는지를 깨닫게 되고 때로는 누가 살아남는지도 모릅니다. 누가 살아남을지 추측할 수 없을 만큼 충분히 흥미롭습니다. 좀비들은 모두 좀비처럼 생겼고 치즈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더 피범벅이고 눈에 잘 띄죠.
모든 것이 어떻게 발생했는지 그리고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드라마는 잘 설명하고 있고 어떻게 일이 일어나는지를 더 알고 싶어집니다. 끝에는 모두가 자기 자신의 결론을 그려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서 시즌투를 원합니다. 결론은 매우 성공적인 시리즈. 넷플릭스 최고의 시리즈. 부산행은 이미 최고였습니다. 단지 넷플릭스가 그것을 가지고 와서 드라마로 만들었어요. 코로나가 이런 영향을 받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독일인들 댓글 반응이 참 분석적이면서 다른 나라 댓글과 조금은 느낌이 다르네요. 물론 호불호도 극명히 갈리지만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우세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K드라마에 관심을 보이는 외국인 반응이 왠지 기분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